화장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예의 없다는 말을 들었어요. 근로계약서와 주휴수당을 요구했는데 해고를 당했어요. 저임금, 장시간 노동, 근로기준법 위반과 폭언, 폭행, 갑질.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본 아르바이트 후기. 여러분은 경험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번 주 프란이 선택한 콘텐츠는 아르바이트 노동자의 현재와 미래를 다룬 책 이것은 왜 직업이 아니란 말인가입니다. 지금껏 아르바이트 노동은 정상적인 직업을 갖지 못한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여겨져 왔습니다. 프랜차이즈 산업 성장의 필수 요소가 되어 새로운 노동 형태로 자리 잡게 된 후에도 아르바이트 노동에 대한 인식과 대우는 바뀌지 않았습니다. 최저시급을 맞춰줄 수 없다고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. 눈에 다래끼가 났는데도 미적 기준을 이유로 안경을 못 쓰게 했어요. 책은 실제 아르바이트 노동자들의 증언을 통해 열악한 노동 환경의 현실을 보여줍니다. 알바 주제에 어디 손님한테? 알바가 해외여행 가면 사치 아니야? 또 아르바이트 노동자들을 낮은 계급으로 바라보는, 그리고 정상적인 직업을 가져 법의 보호를 받으라는 사회를 향해 질문을 던지죠. 이것은 왜 직업이 아니란 말인가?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정상적인 직업 또한 변혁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기술의 발전은 노동의 흥망성쇠를 이끌고 있죠. 특히 배달대행, 대리운전 등 온라인 플랫폼의 발전은 서비스 아르바이트 노동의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등장한 아르바이트 중개앱 광고도 묵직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. 알바를 왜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해? 알바도 능력이야. 취업 전 잠시 하는 일, 짬을 내 하는 부업 정도로 평가절하돼 있는 아르바이트 노동의 가치를 새로이 인식해야 할 때이지 않을까요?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는 옛말을 법과 사회가 새겨야 할 때입니다. 오늘의 프란 코멘트. 아르바이트의 원래 뜻은 노동, 일, 직업, 생업이다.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, 다음 주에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프란을 구독하고 싶다면 왼쪽에 구독 버튼을, 더 다양한 주제의 프란픽을 보고 싶다면 아래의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